이번에는 핀번호 코드를 잘못 입력했을 때 문제 해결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핀번호 코드 주소 인증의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실물 우편에 적혀 있는 핀번호 코드를 확인을 해서 이 코드를 애드센스 계정에 정확하게 입력을 해야만 인증이 완료됩니다. 그런데 이 상황을 보다 보면 잘못된 핀번호 코드를 입력을 해서 광고 게재가 중단되시는 경우가 발생을 하고 있는데요. 구글링에서도 상당수 발견될 정도로 이런 잘못된 입력이 나타나는 이유는 실수로 입력하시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다른 방법을 찾기 위해서 일부러 틀린 핀을 3회 이상 입력하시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하지만 애드센스 고객센터에서도 나와 있는 것처럼 핀번호 코드를 3번 이상 잘못 입력하면 오히려 광고 게재가 중단될 수 있습니다. 핀번호 코드를 처음 발급받고 4개월 이내에 입력하지 않으면 광고가 중단되는 것하고는 조금 다르게 핀번호 코드를 일부러 틀리게 입력을 했을 때에도 광고가 중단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조심을 하셔야 되고 틀리지 않게 입력을 하는 게 중요하고요. 만약 핀번호 코드를 3회 이상 잘못 입력해서 광고 게재가 중단된 경우 재발송 기회가 남아있다면 재발송 진행을 해서 광고 게재를 다시 할 수 있습니다. 다만 광고 게재 중단이 계속된다면 지원팀이나 커뮤니티 등에 다시 문의를 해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핀번호 코드 재발송 기회 자체도 없는 경우라면 애드센스나 YouTube 지원팀에 직접 문의를 해주시면 됩니다. 결과적으로 핀번호 코드를 일부러 틀리게 입력한다 해서 재발송 기회가 생기지는 않기 때문에 반드시 핀번호 우편을 받고 입력해야 합니다. 일부러 핀코드 숫자를 틀리게 입력하면 광고 게재가 중단될 수 있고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 핀번호 코드를 기다리기 조금 어렵더라도 실물 우편을 꼭 받고 입력해야 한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